아, 이렇게 좀 문제가 좀 아쉽긴 아쉬워. 난이도는 아쉬운데 어, 구성은 구성은 정말 좋은 책이에요. 알겠어요? 구성은 참 마음에 들게 해놨어. 자, 얘를 이제 인수분해해서 약분 때리고 다시 집어넣으면 돼. x에다 마이너스를 넣으면 이거 사 되고, 이거 어 마이너스 일 나 잘못 지웠구나. 마이너스 이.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자, 그러니까 계산만 열심히 잘하면 돼요. 알겠어요? 뭐별로, 형태별로. 자, 한 번 더. 자, 이번엔 x가 어디에 가까이 간대요? 자, 이 무한대. 그래서 극한을 당연히 대입하려면 요걸 확인해 봐야 돼. 그치? 이걸 확인해야 뭐 대입을 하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대입부터 하라고 하는 거야. 왜냐면 이거 확인도 안 하고 막 푸는 애들 있거든. 이거 인수분해해서 약분하는 거 아니었어요? 막 이지랄하고 있어. 이게 인수분해 되냐 이게? 그러니까 안 되니까 당황하는 거야. 선생님 이거 인수분해 안 되는데 어떻게 풀어요? 막 이래. 어떻게 풀긴 원래대로 풀어야지. 그치? 자, 뭐로 나눠서 계산하는 게 원칙이다? 분모의 뭐로 나누기? 최고차항. 지금은 분모의 최고차항 이 차 x제곱으로 나누기. 자, 이렇게 되죠. 그쵸? 자, 지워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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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되네. 일분의 영 되니까 그냥 영이지. 그치? 자, 근데 이걸 만약에 계산하기 귀찮았어. 그럼 뭐만 비교했어도 돼? 차수 비교했어도 되고 최고차만 남기고 지웠어도 돼. 차수 비교하면 분모 몇 차? 이 차. 분자 몇 차? 일 차. 분모의 차수가 더 크니까, 그러니까 뭐인 거야? 영에 수렴해요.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그러면 뭘 안 해도 돼? 이걸 안 해도 돼. 그럼 또 가끔 그래 얘기해. 선생님 서술형에 그냥 막 바로 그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돼요. 알겠어요? 이거 굳이 안 써도 돼요. 차수 비교해서 하는 거 상관없어. 어차피 학교에서도 알려줘. 알겠어요? 어차피 다 알려줘. 나는 차수 비교로 많이 안 풀 뿐이야. 그냥 뭐 귀찮으면 차라리 이렇게 푸는 게 빠르죠. 그쵸? 그럼 몇이에요? 딱 봐도. 어, 이분의 일이잖아. 야, 이거보다 차수 비교하는 게 더 귀찮아. 그치? 야, 이게 훨씬 빠르지 않아? 영. 그치? 그치? 그래서 나는 차라리 이렇게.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서. 그쵸? 그쵸? 낮은 차수 다 무시해버리기. 뭐일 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일 땐. 자, 이번엔 뭐 마이너스 무한대.
자, 이 마이너스 무한대도 뭐가 문제가 된다고 했어요? 그냥 일반적인 다항식은 문제가 없어. 그냥 이렇게 풀면 돼. 영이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뭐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어? 어? 이러면 뭘 따져야 되는데? 부호를 따져야 된다 그랬지? 뭐가 있으면 마이너스 무한대 중에서도 근호가 있을 때는 반드시 치환해야 된다 그랬어. 그래야 뭘 안 할 수 있어서, 실수를 방지할 수 있어서. 알겠어? 그래서 얘는 이제 뭐를 하는 거야? 치환을 해주는 거야. 자, x를 마이너스 t라고 치환하면 x가 마이너스 무한대에 갈 때 t는 뭐에 가까이 가겠네? 무한대에 가겠네. 그치? 자, 그러면 limit 뭐로 바꾸고 t를 무한대로 바꾸고 x 대신에 마이너스 t를 넣으니까 이 티 플러스 일이 될 거고, 루트 이거 t제곱 플러스 t가 되고 플러스 t가 되겠죠. 그쵸? 자, 그럼 이제 애들이 또 어, 선생님 루트 있으니까 유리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묻는데, 자, 유리화 하는 거는 언제 한다 그랬죠? 영분의 영꼴이거나 또는 뭐, 뭐 무한대 빼기 무한대, 그치? 자, 이거 무한대 빼기 무한대야? 이거 무한대 빼기 무한대 아니지? 그럼 그냥 바로 계산합니다. 뭐하기? 나누기 t. 분모 분자를 t로 나눠주면 얘는 이 되고 이거 t분의 일 되고 이거 뭐 되고 일 플러스 t분의 일 되고 이거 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없어질 거 없어지면 결국 일이죠, 그쵸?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루트 있다고 무조건 유리화하는 거 절대 아니다. 이건 반드시 뭘 확인해야 된다? 형태를 꼭 확인해야 된다. 알겠어요? 자, 마지막 요거 하고 극한 계산 한번 살짝 정리하고 마무리할 거야. 알겠죠? 좀만 힘내요. 자, 무한대. 자, 그럼 무한대 빼기 무한대지? 자, 그럼 뭐로 묶어서 계산하는 게 원칙이고, 높은 차수로 묶어주기. 그럼 뭐인 거야? x제곱으로 묶어서 계산하는 게 원래 원칙이야. 이걸 뭐 x 무한으로 보내기. 자, 그럼 여기 뭐 되겠어? 여기 내가 밑줄 친 부분은 밑줄 친 부분 뭐 된다? 무한대 보내라고. 뭐 돼? 네, 오 되죠. 그쵸? 그래서 싸대기 좀 때려줘. <laughs> 쟤 맨날 자, 걔야. 아유, 막 이러면서. 자, 오 되지? 그치? 그 여기는 뭐 돼? 무한대 곱하기 오는 당연히 무한대지 뭐. 자, 요것도 귀찮으면 어떻게 하면 돼? 요렇게 보면 된다고. 높은 차수 남기고 보니까 겁나 쉽네. 그치? 완전 thank you 아니야 이거? 이게 완전 초사기인데 완전 진짜 백 퍼센트 사기거든? 완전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당연히 이런 거 무시하면 돼? 안 돼 원래. 근데 하, 맨날 하다 보면 이렇게 계산의 결과 이게 없는 거나 마찬가지가 나오니까 그런 식으로 푸는 거야. 알겠어? 그러면 얘는 뭐 해야겠어? 어머! 이거 무한대 빼기 무한대다. 그치? 그러니까 무슨 화 시키기? 유리화 시키기. 자, 그럼 x 무한대로 갈 때 유리화 시키면 루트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x가 돼야 되지, 그치? 자, 그럼 분자 뭐 되겠어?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뺀 거, 그치? 뭐 한번 써주면 이렇게야. 그치? 자, 그럼 분모 나름 몇 차? 자, 분자도 나름 몇 차? 만약에 최고차항의 계수분의 최고차항의 계수로 가면 일, 일, 오 이렇게 가면 돼. 정확하게 하면 루트 일, 일, 오, 이분의 오. 알겠어요? 알겠어요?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그냥 일이 아니라 루트 일이죠. 계수는. 그치? 이런 식으로 계산해도 돼. 원래는 뭐로 나눠서 계산한다? 분모 분자 뭐로 나누기? x로 나누기. 그치? 그치? 자, 얘는 꼬라지 보니까 아무리 봐도 뭐 해야 될 것 같아? 여기를 정리해야 될 것 같이 생겼지? 그치? 자, 요거 정리하자. limit x가 뭐에 가까워질 때? 삼에 가까워질 때 x 마이너스 삼분의 이, 얘 통분하면 x 플러스 일에다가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니까 이거 x 마이너스 삼 돼서 약분되고 그냥 넣으면 되죠? 사분의 이, 이분의 일 이렇게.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그러면 형태가 좀 오늘 이것저것 많이 배웠어. 어떻게 보면 좀 빨리 했고 어떻게 보면 뭐 그렇게 빠르진 않은데 한번 정리해 볼게, 간단하게. 끝났으니까. 자, 총, 총정리라 하면 좀 그렇고 그냥 계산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볼게. 우리 부정형이 형태가 좀 많았잖아. 그치? 부정형 계산하는 거에 대해서만 정리해 볼게. 자, 부정형. 부정형에서 첫 번째로 나왔던 게 영분의 영꼴이야. 영분의 영꼴은 크게 두 가지 형태가 있어. 뭐분의 뭐꼴이 있냐면 다항식분의 다항식. 그리고 뭐도 있냐면 이제 근호가 있을 때.
참고로 근호가 있을 때면 그냥 루트가 아니라 삼 루트가 있을 수도 있어요. 알겠어요? 삼 루트가 있어도 똑같이 유리하면 돼. 자, 근호가 있을 땐 제곱을 해야지 없어지죠. 그쵸? 삼 루트가 있을 땐 몇 제곱을 해야 없어져? 세제곱을 해야 없어지니까 합차를 이용할 수는 없어. 세제곱 빼기 일 공식을 이용하면 돼. 알겠어요? 자, 얘는 어떻게 하면 되고, 다항식분의 다항식, 어쨌든 얘도 그렇고 인수분해해서 뭐 하면 되죠? 인수분해하고 약분하면 돼. 얘도 인수분해해서 약분하긴 해야 되는데 바로 안 되니까 뭐해서 계산할 뿐? 유리화를 일단 하고 인수분해하고 약분하지, 그치? 그치? 자, 두 번째 부정형 뭐 있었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있었죠? 자, 이렇게 형태별로 다 외울 수 있으면 얘 다 풀 줄 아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쓸 줄 알면 다 외운 거야. 다, 다 봐야지만 기억한다? 그러면 까먹을 수도 있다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외울 땐 퍼펙트하게 외우는 게 좋으니까 이런 걸 많이 해보는 게 좋아. 알겠어? 당연히 어떤 형태 있었지? 다항식분의 다항식 있었지? 밖에 없었죠. 그쵸? 아, 내가 또 수열의 극한이랑 헷갈렸어. 자, 다항식분의 다항식은 어떻게 한다? 분모에 뭘 찾아서? 분모 분자 나누기, 그치? 자, 이때 뭘 이용해서 계산할 수도 있고 분모의 차수하고 분자의 차수를 이용해서 계산할 수도 있었지? 자, 그럼 분모의 차수랑 분자 차수 이용하자. 만약에 분모의 차수가 더 크면 얘는 뭐에 수렴했죠? 영에 수렴. 그치? 자, 그럼 얘랑 얘랑 비교해서 같아. 그럼 뭐에 수렴했지? 네, 분모의 최고차. 그리고 분자의 최고차항의 계수. 그치? 자, 그리고 이번에 분자 차수가 더 크다. 그럼 어떻게 되죠? 이거는 무한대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 음수일 수도 있으니까. 그치? 자, 근데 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일 때 이제 주의해야 될 건 뭐? x가 만약에 뭐일 때 마이너스 무한대라면 주로 뭐하기? 자, 이거면 t. x를 뭐로 치환하자? 마이너스 t로 치환해서 정리해야 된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이제 부정형. 세 번째 부정형. 뭐 있었죠? 무한대 빼기 무한대, 그치? 자, 무한대 빼기 무한대도 두 가지 형태가 있었어. 뭐가 있거나, 루트가 있거나, 그치? 루트 있으면 당연히 뭐해? 유리화. 그치? 그리고 뭐가 있거나, 그냥 다항식. 다항식은 뭐로 묶어주면 된다고? 그렇지, 최고차항으로 묶기. 그냥 최고차로 묶기. 자, 이제 마지막 뭐가 있었죠? 그렇지, 무한대 곱하기 영꼴. 얘는 뭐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어떻게 하면 된다고? 정리할 수 있는 부분 정리하면 돼. 쓸데없이 다 계산하는 게 아니라 정리할 수 있는 부분을 정리하면 된다고요. 그걸 뭐 통분을 하든 뭐 덧셈 뺄셈을 하든 그건 니네 마음이야. 이제 정리할 수 있는 부분을 건드려야지, 그치? 자, 요게 이제 극한 계산하는 방법들이야. 알겠어? 자, 참고로 여기는 모르면 그냥 안 돼. 왜 안 되는지 알아? 앞으로 극한이 계속 나올 거란 말이야. 내일도 극한이 계속 나올 거고요. 미분할 때도 극한이 계속 나오고요. 심지어 적분할 때도 극한이 나와요. 알겠어요? 자, 모든 극한의 기본이 돼야 돼요. 자, 이건 계산법이야. 그치? 이건 계산법이야. 계산이 안 되면 그 어떤 개념도 활용할 수가 없어. 그렇잖아. 덧셈 뺄셈을 못하는데 무엇을 풀겠어요. 그쵸? 그거랑 똑같아. 계산이 안 되면 아예 뭐 아무것도 못하니까 이건 그냥 당연히 할 줄 알아야 돼. 알겠어? 자, 그거를 혹시 가능하시면 내일까지 풀 수 있는 만큼 한번 풀어보세요. 알겠어요?